경험의 차이라 그래야 되나요? 그걸 말씀하셨기 때문에 다음 경기는 저는 이 경기 한번 짚어보고 싶어요. 세비야하고 레스터시티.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기대되는 16강 경기인 것 같아요.
아, 요거 하나는 신선해요. 그런데 요거는 뽑는 사람과 관계없이 요게 좀 신선할 수 있는 이유는 유로파에서 주로 놀던 세비야와 그 챔피언스 리그라는 곳을 처음 와본 레스터니까 이거는 딱 이렇게 나오는 순간 모든 매치업을 통틀어서 가장 신선한 매치업이면 틀림이 없습니다.
네, 자, 이 경기 어떻게 보시나요, 두 분?
예.
이 경기가 전 진짜 가장 변수가 있을 거라고 보여져요. 레스터시티가 지금 챔피언스리그에 나가는 어떤 책임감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EPL을 대표해서?
마치 잉글랜드를 대표해서 나가는 그런 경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챔피언스리그에서.
네.
리그에서와 상관없이 챔피언스리그에 나가면 마치 야, 너네가 지금 순위가 이런 팀인데 프리메라 리가가 항상 요즘에 막 이랬지 않았냐. 너가 한번 시원하게 꺾어주면 그러면 프리미어리그 위신이 산다. 지금 전 잉글랜드가 다 레스터시티를 지금 응원하고 있다는 얘기지.
그럴 거예요. 예.
특히 세비야기 때문에,
그럴 거예요.
네.
라리가 팀이기 때문에.
유로파의 제왕.
네.
예.
그래서 저는 이게 상당히 레스터시티가 지금 이상하게 리그와는 달리 챔피언스 리그에서의 집중력이 상당히 강합니다.
잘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 경기가 물론 삼파올리 감독의 세비야가 지금 뭐 상당히 좋고 잘 완성된 팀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만 이게 변수가 많을 것 같다. 네. 저는 왠지 이번 대회에 레스터시티가 돌풍의 눈이 될 가능성이 있다고 저는 필이 <laughs> 보여져요.
지난 시즌에는 리그에서 돌풍을 일으켰다면 이번에는 챔피언스 리그에서.
예, 이게 아마 그냥 객관적인 차가운 머리로 보면 세비야가 우세한 건 맞아요.
맞아요.
전력적으로. 근데 저는 이거는 느낌이 레스터시티가 갈 것 같아요.
저도 해외 언론 그런 걸 좀 봤거든요.
예.
근데 솔직히 정말 이성적으로 봤을 때는 당연히 그래도 세비야가 조금은 유리하지 않겠느냐라는 분석이 더 많을 줄 알았는데 같은 의견이 많더라고요. 그래도 이번에 왠지 레스터시티가 뭔가 해주지 않을까. 그런 분석이 또 해외에서 많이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그 해외라는 게 제가 봤을 때는 역시 좀 영국 쪽일 겁니다.
나오고. 네, 네.
그런데 아까 제가 아스날 대 바이에른 뮌헨 했을 때 해외 평론가가 10명이면 6대 4 정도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바이에른 뮌헨이 6이면 아스날 승리 진출을 외치는 쪽도 한 4 정도는 된다. 그런데 요거는 제가 본 바에 의하면 한 6.5 대 3.5.
어느 정도 되나요?
예, 그래도 세비야를 외치는 전문가가 더 많고, 그런데 레스터도 상당수는 있다.
6.5가 그래도 세비야.
아, 요거는 이제 그 얘기는 어떤 EPL의 기를 모아서 뭐 그런 거보다도 일단 두 팀의 스타일이 아주 대조적이어서 그렇습니다.
그렇죠.
세비야는 뭐 웬만한 팀하고 할 때는 역시 높은 점유율을 가져가면서 뒷공간을 많이 허용하더라도 계속적인 이제 하이라인 프레스를 계속 거는 팀이거든요. 그래서 그것이 이제 이른바 비엘사 축구 아닙니까? 그 비엘사 축구를 지금 와서 가장 잘 구현하고 있는 감독이 또 삼파올리 감독이고, 근데 반면에 레스터는 정말 전형적인 Quick counter attack, 빠른 역습에 아주 주무기를 갖고 있는 팀이거든요. 그래서 이 상성이 부딪혔을 때 이 세비야가 레스터에게 이제 당할 수도 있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이제 3명에서 4명 정도는 되는 거죠. 10명이면. 그런데 저는 이제 반면에 저는 세비야가 그래도 유리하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왜 그런 생각을 하냐면은 그 삼파올리 감독도 그 남미에서는 클럽 대항전 경험이 있습니다. 거기서도 이제 홈 원정으로 클럽 대항전이 펼쳐지거든요. 삼파올리 감독이 그 경험이 있는데다가 세비야가 조별리그에서 한 폼을 그대로 유지해 준다면은 레스터보다는 세비야가 조금 유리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면은 세비야가 리옹을 상대로 잘했거든요. 두 경기. 근데 사실 위태위태한 장면도 있기는 있었어요. 말씀드렸던 대로 뒷공간이 넓고 리옹에도 발부에나 라카제트 이런 선수들이 그걸 또 이제 공략을 할 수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비슷하죠. 제이미 바디가 있고 여기 또 마흐레즈가 있고 이런 리옹과 레스터가 어느 정도는 유사성이 있고 어떻게 보면 이제 리옹이 공격력이 평균적으로는 더 강하다고도 볼 수가 있는데 세비야가 저는 조별리그에서 리옹을 다뤘던 상황을 되새겨 보면 레스터에게도 쉽지는 않겠지만은 살짝은 이길 수 있을 가능성이 있다. 그러니까 문제는 그러니까 세비야가 과연 이때쯤 가서 지금의 폼을 유지할 수 있느냐 없느냐. 레스터는 그리고 한 가지 변수가 뭐냐면 지금 이제 순위가 강등권과 몇 점 차이가 안 나요. 그런데 이때 이제 2월 이제 3월 요때 와가지고 레스터가 과연 리그 순위가 어느 정도이냐에도 약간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리그 순위가 정말 강등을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순위로 이때쯤 돼 있으면 프리미어 리그에도 이제는 집중 안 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레스터가 조별리그를 버텼던 가장 기본적인 전략이 올 시즌은 강등만 안 당하면 돼. 프리미어 리그는 또 지금 시즌 초반인데 대충 버리고 챔피언스 리그는 이거는 우리에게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기회야.
올인하자.
여기에는 정말 필살에 집중을 해야 돼. 뭐 이런 게 있었습니다만 과연 2월, 3월 이때쯤 레스터의 순위가 어느 정도냐. 만약에 그 순위가 17등, 18등 뭐 이제 여기를 왔다 갔다 하게 되면 EPL에 남는 것과 챔피언십 내려가는 거는 금전적인 차이가 천문학적 액수 아닙니까? 그래서 챔피언스에서 한 단계 더 나가는 것보다는 사실은 EPL에 남는 작업이 더 중요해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레스터가 분명히 그 변수가 하나 걸릴 것이고, 그리고 세비야도 겨울 이적 시장에서 지금 영입을 구상을 하고 있어요.
네.
지금 세비야의 유명한 라몬 몬치 그 아주 스카우터 전문가가 지금 새로운 스트라이커를 또 이제 모색을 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세비야가 이제 스트라이커를 더 보강을 하고 레스터가 그때 순위가 얼마나 어려운 순위에 걸리냐 아니면 조금 안정적인 중위권 정도가 되느냐 그런 변수가 좀 있는 것까지 고려하면 저는 세비야가 살짝 우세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유로파의 황제 세비야와 그리고 EPL의 자존심을 <laughs> 갖고 지금 싸우고 있는 레스터시티.
네, 이게 자존심이에요.
근데 레스터는 여태까지 정말 충분히 잘했어요.
잘해왔어요.
왜냐하면 그 리그 포인트 랭킹 이런 거에도 요즘 팬 여러분들께서 관심이 많은데 레스터가 포인트 정말 많이 따줬거든요.
이거는 사우스햄튼이나 웨스트햄은 어디 가서 지금 벌쓰고 있어야 되고, 지금 올 시즌에도 지금 조별리그까지 라리가는 7팀이 다 그냥 진출을 했으니까 라리가가 지금 분데스리가와도 차이를 좀 내면서 지금 1위입니다. 그런데 레스터가 그래도 EPL에서는 해줬기 때문에 EPL과 분데스리가는 거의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진짜 레스터에게 박수갈채를 보내야 될 일이죠.
네, 결과가 어떻게 되든 가장 신선한 매치업임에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1월 말까지 그래서 첼시가 한 뭐 17연승 아니 7점을 따놓으면 그러면 저희가 이제 캉테를 임대해 줄 용인이 있어요.
네. 네. 첼시 구단과 합의가 된 부분인가요?
그냥 제 마음대로.